팔 번 매트 칠십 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팔 번 매트 칠십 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
파이팅!
홍성민 선수.
김시영 선수, 김시영 선수.
전화했다고 화장실 가가지고. 정민재 선수.
형, 목기 뜯어내요, 목기. 아니야, 아니야.
루카스코리아 임지혁 선수, 임지혁 선수 이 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.
저같이 안 걸렸어요. 나이스! 한 번!
기도현님.
대박! 침착해라! 급하다!
박효진님. 박효진 선수.
그렇지! 일어나요! 이 분 삼십! 이 분 삼십!
이태준 선수.
이 분 삼십! 뺏겼어요.
세경님.
현재 우리 아침에 한번
그러면 뭐 해줄까? 뭐 해줄까?
어, 나이스! 이 번, 이 번! 형, 이 분 남았어요. 해야 돼요.
오른다리, 오른다리.
영민아, 이기고 있다!
오른다리. 현재 왼쪽으로 한번 넘겨봐봐.
일 분 삼십!
일 분 삼십 초.
아빠 상박! 아빠 상박! 상박! 아이형이요! 아이형이요! 상박! 일 분 이십 초!
오 분 뺏겼어.
잘했어요. 나이스. 예! 인사하고.